어머, 어머, 어머. 요즘 윤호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윤호는 어떤 공룡이 좋아? 어떤 공룡?
디, 디,
이게 좋아? 이 이름이 뭐지?
바, 바, 음,
응? 아빠야? 윤우야, 얘는 누구지?
음, 엄마, 응,
얘는 엄마야? 음, 엄마도 여기다 세워놓을까?
음, 어, 이야, 다, 엄마,
뭐, 이거 꺼내줘? 알겠어.
이거, 다, 음,
이거? 응, 여기 있다. 우와!
지,
자.
다,
오! 오! 우와! 요즘 윤호가 잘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 하나가 이 원목 자동차 장난감인데 이걸로 혼자 한 이십 분은 노는 것 같아요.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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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정말 꿀템이죠, 꿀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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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유, 유,
엄마 이걸로 해?
응,
알겠어. 이걸로, 이거는 이거 못하는데? 못하잖아. 밑에 바퀴가 있어야지 윤호 할 수 있어, 이거는.
음,
<laughs> 거기 주차장이야, 윤호야?
음,
저번 달까지만 해도 윤호가 인형을 더 잘 가지고 놀았는데 지금 이십... 뭐야?
다, 다,
아, 알겠어. 여기 앉아. 윤호 장난감이 점점 더 많아지니까 이걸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이렇게 종류별로 넣어서 이제 정리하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윤호가 찾아서 놀기도 쉽고 나중에 정리하기도 쉽고 이렇게 지퍼백에 종류별로 넣어서 보관하면 그래서 이렇게 똑같은 차끼리 넣어볼게요. 둘, 셋!
이렇게 넣어놓으면 편하더라고요. 윤희 엄마 얼굴 좀 보여줘. <laughs>
뭐.
이렇게 엄청 건조해요. 이거? 이거 먼저 바르고 바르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그럼 윤 손 대봐. 뿅. 뿅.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뭐야? 봐봐. 여기, 여기. 윤희가 발라봐.
예.
이 에센허브 호호바 오일의 최대의 장점은 위에 겉돌아서 번들거리지가 않고 싹 스며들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랍니다. 음. <laughs> 아, 이거 빼고. 엄마 그렇게 했어?
엄마, 엄마.
요즘 윤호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에센허브에서 좋은 기회로 협찬을 받아 어, 한 일주일 조금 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오일이랑 같이 사용하다 보니 그 지속적으로 촉촉하게 유지되는 게 가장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이름은 세라마이드 아토청보리 크림이에요. 영국, 프랑스에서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완전 고보습 크림이에요. 그래서 극도로 민감하거나 건조할 때 바르면 진짜 보습력이 정말 짱이에요. 요즘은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트렌드가 비건이잖아요. 근데 비건 화장품을 사용하면 아무래도 그 성분이 좋으니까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발림성이 좋아서 윤호한테도 발라주기에 편안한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아기 쓰는 크림에 향이 많이 들어간 거는 싫은데 이거는 무향이어서 쓰기가 아주 편안합니다. 윤호가 요즘 환절기라 그런지 피부가 많이 건조한데 이 제품 쓰고 많이 좋아졌어요.
이 제품은 비건 호호바 백 퍼센트 오일이고요. 이더블유지 그린 일 등급 호호바로만 이루어진 오일이에요. 이게 오일이지만 번들거림이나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돼서 좀 놀랐던 제품이에요. 이 호호바 오일이 설트 클린 인증 제품이라고 해요. 설트 클린 인증 조건에 충족하기 위해서는 뭐 발암물질이나 호르몬, 생식기관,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천이백이십육 가지의 화학성분과 나노 입자, microbeads가 포함되지 않아야 설트 클린 제품에 대한 인증을 겉돌지 않고 스며드는 게 이 오일의 특징이에요. 아무래도 크림을 바르고 오일을 바르면 표피에 막이 형성돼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기 때문에 촉촉함이 더 유지되는 것 같아요.
디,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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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